여러분 안녕하세요. 베란다 다육언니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laughs> 날씨도 많이 추웠고요. 연말이 다가와서 그런지 병원도 요즘 환자들이 무척 많아서 피곤해서 집에 오면 <laughs> 골아 떨어집니다. 오늘 쉬는 날 우리 베란다 다육들은 지금 어떻게 잘 지내고 있겠지만은 그래도 한번 오늘은 또 쉬는 날 조금 하나하나 아이들을 섬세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도 한동안 계속 영하로 떨어지고 많이 무척 추웠습니다. 저도 베란다 문을 열어놓다가도 계속 닫아놨는데 오늘은 청소도 좀 하고 이렇게 환기시킨다고 거실 문까지 지금 다 열어놨습니다. 하지만 햇살이 이렇게 비춰드니까 저희 방까지도 햇볕이 많이 들어서 그런지 햇볕 비칠 때는 이렇게 문을 열어놔도 그래도 영하 날씨만큼 춥다는 것보다는 환기 정도는 한 1시간 정도는 식힐 수 있을 만큼 지금 이 시간에는 기온도 조금 많이 올라갔고요. 우리 화초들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 구름이는 제가 이불 <laughs> 햇볕에 일광욕 시키려고 이불을 펴놨는데 지금 구름이는 이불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구름 뭐해? 구름 인사할까? 구름 손 주세요. 안녕. 구름 안녕하세요. 인사하자. 구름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구름이도 햇볕에서 지금 비타민 D를 엄청 지금 맞고 있습니다. 하초도 해가 비치고 여기는 문을 제가 자주 열어놓으니까 환기시킨다고 문을 그래도 아예 닫아 놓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열어놔서 그런지 하초들도 잘 자랍니다. 이런 관엽식물들도 너무나 잘 자라고요. 우리 베란다에 있는 다육들은 지금 그때 영상 보고도 저도 하나하나 섬세하게 보지는 못했지만은 그래도 조금 꽃대를 물은 아이들도 있고요. 살짝씩 색감의 변화도 지금 왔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 러블리 로즈는 이렇게 지금 꽃대가 벌써 이렇게 길게 나버렸네요. 얘가 핑크 러블리 로즈로 물이 많이 들었던 아이인데 이렇게 분갈이 해주고는 지금 물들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있습니다. 요런 데도 지금 꽃대가 지금 나고 있고요. 하엽도 지금 이렇게 집니다. 하엽도 많이 져서 캠핑장에서는 제가 물을 워낙 많이 주고 거기는 하우스 속이라서 그런지 습도도 제법 높습니다. 그래서 하엽 지는 아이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여기는 햇볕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햇볕이 하루 종일 구름 끼지 않는 날에는 계속 여기 아이들이 햇볕을 이렇게 본답니다. 저기도 마찬가지고요.
걸이대는 지금 혼자 바깥에서 저렇게 있지만은 다육이들을 내놓지는 않았어요. 저녁 시간에는 영하 5도에서 10도까지 계속 유지하고 있는 요즘 날씨라서 불안불안하기 때문에 다 베란다 안에서만 지금 이렇게 문을 조금씩 열어 놓으면서 오늘은 조금 더 기온이 올라가서 그런지 활짝 열어줄 겁니다. 활짝 열어주고, 제가 선풍기는 제가 꽂으려다가 이 베란다 문을 조금 틈새가 생기기 때문에 선풍기는 올 겨울에는 틀어주지 않았어요. 그래도 지금 깍지로 인해서 아이들 얼굴이 조금 이상하다라는 그런 아이들은 없기 때문에 또 물도 주고요. 아까 여기 콩분에 있는 아이들, 여기 콩분에 있는 아이들은 물을 좀 줬습니다. 제가 요런 큰 아이들은 괜찮은데 요런 콩분의 아이들은 물을 안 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주고 이따 저녁에 한번 다시 또 줄까요. 이렇게 저면 관수가 아니기 때문에 아이들이 화분 속에도 물길이 있기 때문에 전체 흙이 다 젖지는 않을 것 같아서 몇 차례 좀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콩분의 아이들은 물을 꼭 주셔야 돼요. 크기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콩분의 아이들은 물을 주고, 이 에셀리아나도 분갈이를 제가 다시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꽃대가 이렇게 지금 피고 있어요. 이거 벌레잡이 아이들 꽃인데 이제 봄이 다가오고 날씨가 따뜻해지면 벌레들로 인해서 아이들이 또 피해를 볼 수 있어서, 또 흙 속에 있는 벌레들이 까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1월이 조금 지나서는 살균 살충제 물을 한 번씩은 베란다 안에서도 한 번씩 줘야 됩니다. 걸이대 나가기 전에 흙 속에 또 벌레 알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살균 살충제 물을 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현재는 제가 베란다 안에서는 전혀 약물은 주진 않았고요. 자주 콩분 아이들만 물을 가끔씩 이렇게 주면서 지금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많이 기온이 내려갔지만은 그래도 우리 베란다 안은 늘 5도, 10도를 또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온도도 10도 이상 올라갔습니다. 문을 활짝 열어놨지만은 베란다 온도는, 기온은 영하 날씨는 아니고요. 저녁에는 그래도 꼭 닫습니다. 햇살이 좋을 때는 제가 문을 못 열어놓고 갈 때는 집에 있는 아들한테 시켜서 문을 꼭 여기 한 번씩 열어주라고 합니다. 햇살은 정말 좋습니다. 오늘 제가 하루 종일 집에 있다면 여기 걸이대로 다육들을 조금 내놓을 텐데, 오늘은 또 오랜만에 동생이 온다고 해서 일단 <laughs> 오후에 또 동생이랑 놀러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잠깐이나마 우리 베란다 우리 다육들 한번 살펴보고요. 콩분 아이들, 요런 작은 아이들은 좀 물을 조금 주려고 합니다. 구름이도 산책을 많이 못했어요. <laughs> 밖에를 나가고 싶은데. 구름 손 좀 보세요. 구름 산책? 산책하면 얼굴이 이렇게 헥헥 돌아옵니다. 아유, 우리 구름이. 오늘 우리 낮 시간 다육들 한번 여러분들께 이런 모습으로 지금 다육이 겨울을 나고 있고요. 그래도 저녁 시간에는 작년보다 올겨울이 훨씬 춥습니다. 엄마네 다육들도 가끔 전화 통화해보면 작년에는 겨울을 피해서 드러났던 아이들이 높은 곳에 있는 다육들은 조금 얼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작년보다는 올해가 훨씬 더 추우니까 작년처럼 다육이를 키우면 여러분들도 냉해 피해 볼 수 있으니까 원래는 저도 문을 자주 안 열어 놓습니다. 안 열어 놓고 다육들 그리고 깍지 안 생기게 물을 그래도 조금씩 주면서 살짝 웃자라도 그래도 냉해 피해 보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아서요. 깍지 생기지 않게 물을 조금씩 주면서 저는 우리 베란다 다육들 겨울 관리를 합니다. 이렇게 지금 다 이제 초록초록 하면서 아이들 얼굴이 조금씩 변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냉해 피해 없어서 너무나 다행이고요. 이 크라시안 라이언도 찐 보라에서 이제 초록색 물 줬다고 물 반응을 했네요. 이렇게 오늘 날씨, 따뜻한 날씨 우리 속에 우리 베란다 다육들 소식 한번 전해드리고요. 치과에도 지금 환자가 연말이라서 너무 많습니다. <laughs> 정말 쉴 새가 없이 환자가 많아서 연말이 훨씬 더 바빠서 그런지 오늘 영상을 많이 자주 못 올려드렸네요. 여러분들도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크리스마스 때도 인사도 못 드렸죠. 여러분들 올해 가기 전에 만나지 못했던 지인들과 따뜻한 시간 나누시고요. 올해 가기 전에 영상도 올려드리면서 마지막 인사를 또 나누겠습니다. 이번 주 한 주는 그래도 영상 기온이 그래도 제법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육 환기 잘 시켜주시고 깍지 피해 없게 겨울철 다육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전해드리면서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